3학년에 전학생이 왔는데 남승식이랑 붙었대.
왜?
당연히 학교 잡으려고 하는 거지.
어디로 가면 돼?
바로 싸울 필요는 없고.
지금 가자.
오늘 전학 온 선배님 계십니까? 아, 한눈에 알아보겠네. 학교를 잡으시려면 남승식 선배가 아니라 여기 김의겸을 찾았어야죠.
조용한 곳에서 이야기하자. 뭔가 오해가 있는 것 같다. 난 싸울 생각이 없는데.
그럼 오자마자 남승식이랑 싸운 건 뭔데?
덤비길래 막았을 뿐이야.
그럼 나도 막아봐.
이젠 워크맨을 뺏기기 전에 주먹부터 날리는 의겸.
야! 의겸아! 멈춰, 멈춰. 야, 네가 싸울 상대가 아니야.
말했지. 나 싸울 생각 없다고. 건들지 마라. 내가 싸우면 너 죽는다.
선배님 얘기는 중학교 때부터 많이 들었습니다. 오늘 일은 사과드립니다. 선배님도 주먹 쓰기 좋아하는 양아치인 줄 알고.
니들이 하는 짓이 양아치들이 하는 짓하고 뭐가 다르지?
다르지. 우린 나쁜 새끼들만 조지니까.
재밌네. 그 나쁜 놈들은 누가 정하는 거야? 난 나쁜 놈이야, 좋은 놈이야?
카카오 웹툰 원작.
너는?
원 하이스쿨 히어로즈.